어디 있지?
조심하라고 친구. 적이 내 근처에 내려왔어.
들어왔나? 애쉬 있다. 아니, 총이 없네. 총이 없네. 아, 총이 없어, 그냥.
여보,
여기 얼터네이터야.
나 올라왔어. 응.
여기 아니야?
총 먹었어. 사건이야.
곧 싸움이 시작될 거야. 준비해.
뒤 좀 볼까?
여기 얼터네이터야.
어,
어우, 야.
내려.
위에 올라와서 봐.
적수의 실드를 파괴해.
어?
잡아.
봐봐.
장전 중.
어, 잡았어.
장난 장막을 꿰뚫어보리라.
적을 처치했다.
멋지게 처치했군요, 친구.
또 있을 거야. 왔다, 이 새끼 왔다. 보이지?
적, 적 처치.
응, 그걸로 그거
탄약이 떨어졌다. 있어요.
적 실드가 부서졌어.
또 있다.
수류탄 던질게.
좋아, 한 분대를 다 해치웠어.
자,
어딘지 몰라, 또 있다.
또 온다. 오케이.
위인 것 같아.
장막을 들추게.
아래.
아래?
어, 보이지?
확인하지.
들어올 거야. 잡았고.
공격받고 있어.
하나 남았어.
악당을 쓰러뜨렸다.
오른쪽. 나가자, 오른쪽. 나가.
실드 충전 중.
공격받고 있어.
오케이.
친구, 도움이. 여기 경쟁자다.
장전 중. 일어나, 치료해줄게. 치유 드론을 보내겠어. 실드 충전 중.
배너 갖고 튄 것 같기도 하고.
그런 거야. 안 좋게.
장막 뒤엔 어떤 거짓이 있을까?
안 보여. 여기다 던져놓게. 응.
내 심장을 비우리라.
여기 중량 탄약이야.
그냥 내가 가져야겠다.
어.
근처에 있는데, 소리가.
근데 걸어놨거든, 지금.
응.
난 탄이 하나도 없어.
탄 뭔데?
경이랑 그거야.
뭐?
실드 충전 중이다.
경이랑 샷.
샷건 여기 있고 경량 줄게.
여기 샷건 탄약이야.
일로 와.
여기 경량 탄약이야.
알았어.
응, 응.
링이 가까워.
여보, 얘가 먹는다.
돌봐야겠어.
어, 냅둬 그냥.
바뀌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새로운 킬 리더다.
빨리 와.
잘 지켜봐.
응, 응.
가자.
이메나, 진심으로 고맙다. 링이 가까이에 있어요. 남은 시간은 일 분 미만.
장막의 뒤를 밝히게.
없어.
어디야?
여기.
시야에 적이 보인다. 저쪽이다.
아,
겨우 삼십 초 남았어요.
위에, 위에.
확인.
링은 가깝고요.
우리.
응.
세열 수류탄 공격! 세열 수류탄 공격!
잠깐 치료 좀 할게.
여기 안 털렸다.
이쪽에 뭔가 좋은 게 있을지도 몰라. 링은 바로 앞이야. 남은 시간 십 초.
짚라인 설치 중.
짚라인?
응. <laughs> 타고 가자, 이거.
나는 갔어.
응.
지도에서 링이 작아지는 게 보여요. 분대가 절반 남았어요.
내부 파밍 먼저. 내부 먼저.
음, 파밍이 하나도 안 됐어.
여기 추가 보급품이 있어. 여기 강화 파츠야. Boosted 장전기다.
카라도 가, 카라도 갖고 가겠다.
새로운 킬 리더를 조심하세요.
어, 누구 살렸다.
케어 패키지 진입 중. 전 전리품이 좋아요.
잡으러 갈까?
어디야?
멀어?
여기다.
저쪽에 악당이다. 이 방향이 날 보여.
여기. 어? 싸우고 있어?
여기.
들어갈게.
저기다.
찍어줘. 오케이. 글로? 뒤로 빠졌어?
응. 올라간 것 같은데, 우리 있던 데로?
던져볼게.
내 심장을 꺼내 보이리라, 친구.
안 보여.
여기로 올라온 것 같은데?
찔러볼게.
모든 것을 밝히리.
없어.
어디 갔지? 살아난 애는 또 어디 갔지?
없어, 안 보여. 빼자. 가도 될 것 같아.
어디로 가?
링으로.
가자, 찍어. 캐팩 된다.
여긴 어떤가? 라이벌과 마주쳤다.
여보, 일단 그거 먼저 저거 좀 찍어.
자, 생일 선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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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뭐지?
밝혀내 주마.
옷, 옷 먼저.
적 발견. 멀군.
어?
옷. 갑바 까졌는데?
실드 충전 중이다.
이리 와서 인사해. 여기 체력 아이템이야.
여보, 갑바.
수류탄.
찍어 먹으려면?
공격한다. 장전 중.
가자.
날라다녀, 쟤네?
이쪽이야. 가자.
동의한다.
장막을 들추겠다.
안 보이는데, 이 새끼? 어, 뭔 소리야.
저기.
장전 중. 적을 발견했다.
나갔어.
어, 저기다.
여기 라이벌을 찾았다.
쟤 피 없어. 갑바 템도 없는 것 같아. 먹으면서 천천히 와, 일단.
음,
장막을 꿰뚫어 보리라.
있어. 적 쉴드를 부쉈어.
저 잡았어.
음.
사격한다.
십일 번.
좋아. 군대 하나를 다 제거했어.
죽었구나. 어.
응, <laughs> 잡았어.
쉴드 충전 중.
잡았다, 잡았다.
여기 열린 보급품 상자다.
갔다
공격당하고 있. 적발. 공격받고 있어.
들켰다.
저 쓰러졌어요. 적이 가까이 있어요.
일어나. 치료해줄게.
필요 없고.
응.
감사합니다. 저를 수리하겠어요. 쉴드를
잡았어요.
돌아온 마지막 녀석을 잡았다.
아,
자네가 새로운 킬
나이스, 빠져.
응.
리더다.
이런 링 클로즈다.
저 쓰러졌어요.
다음 링은 멀어.
쟤 뭐야? 왜 저래?
내가 도와주지, 친구.
내가 할까?
어, 왔어.
응.
수리 중입니다.
이쪽으로 가보자.
복제기간 잠깐 치료 좀 할게.
쉴드 충전 중.
거긴 조심해야 돼. 보인다?
필요하면 치유 드론을 보낼게.
쉴드를 충전 중이다.
쉴드 있어?
필살 하나 하나만.
여기 쉴드 셀이야.
음,
실드를 충전하는 중.
가야겠다.
응.
시간이 없다. 가자.
저기 있다 해야 돼.
저쪽에 적이 있다.
있어?
응. 그래도 저쪽으로 해서 돌아야 될 것 같아. 이쪽 좀 위험해가지고.
아, 나 중중이구나.
카에 삼공삼공이구나.
중량 탄약이 떨어졌다.
어,
카는 경량도 먹거든, 여보?
경량으로 나 전환해둘게, 이거.
가야 되는데, 뒤치기 당할까봐.
심장 소리는 없군.
현장은 없고.
안 보이고. 어?
왼쪽.
여기다.
라이벌 발견.
위에.
음.
적이다. 저쪽.
여보, 이쪽으로 돌자, 그냥, 여보. 응.
이쪽으로 가보자.
우리가 유리하잖아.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쪽으로 빠져.
응.
이 방향이 날 부른다. 가자. 일 분.
안 싸워주면 그만이잖아, 저건 poking은.
링은 아직 멀어요.
응.
일목컷을 하려고 했던 것 같은데.
링까지 사십오 초 남. 장막을 꿰뚫어 보리라.
여기 중량 탄약이야.
경, 저거 중탄 많다.
음,
고마워.
간헐천 쪽으로 해서 가야 되나? 멀어? 발판.
많이 멀어.
이쪽을 조사해보자.
일단 가는 게 좋을, 미리 가.
간헐천으로 해가지고 발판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일, 이.
오케이.
링이 가까이에 있어요.
음.
이제 십 초.
간헐천에도 애들이 있을 것 같긴 한데.
페파 늦어.
어, 괜찮아. 쟤는 어차피 빨리 오니까. 다 왔다, 여보. 앞이다.
링이 움직인다.
보고 있어.
이쪽으로 와.
이쪽을 조사해보자.
오케이. 이거 타고 온 가는 거야, 이거?
아니? 그냥 소리 안 내려고 일부러 걸어왔어.
케어 패키지가 옵니다.
음, 뭔 말인지 알겠다.
한 칸 더 올라갈게.
어,
용암지대에서 오는 애들 조심하긴 해야겠는데.
왼쪽에.
으아!
에스이?
다 왔다. 근처 소리?
음, 에스이 쪽.
오, 궁 썼네? 도망가네?
라이프라인 패키지를 호출할게.
용암길에서 오는 쪽은 막힌 건가? 아예? 닫혔어, 길?
어, 뭐, 보니 먹어.
여기 body shield 레벨 사.
여기 백팩이야. 레벨 이야.
복제기가 떨어지고 있어요.
잠깐만, 내가 이게 몇 남았지? 이백이십밖에 안 남았어, 나는.
나 육십육이라서 이걸로 바꿀게, 그러면.
응.
이메나, 진심으로 고맙다.
그러면은, 여보, 쉴드 셀 일단 가져가.
그러면 이거 뱉을게.
어, 그거 줘. 어.
아, 뭐야.
밝혀내주마.
아이고, 다 튀났겠다, 씨.
감사합니다.
짜, 따볼게.
응.
물건 좀 따보, 따고 올게.
쉴드 셀 발견하면 얘기해줘.
여기 스핏파이어야.
아하. 저거를 따고 싶거든, 지금 내가. 해볼게.
괜찮을까?
해볼게, 해볼게. 이 게임이니까 편하게 해보자.
응, 응. 페파랑 같이 가네. 나와.
링이 닫히기까지 일 분 남았어요. 시간은 충분합니다. 다음 링을 보았다.
됐어.
지도를 확인해.
마지막 어느 쪽으로 열발. 아, 여기 이제 서 있을 데가 없는데 문제는 다음 링에서.
준비를 확실하게 해서 가야겠네.
사십오 초 남았어. 링이 가깝다.
이게 열발전소 속에 있는 저 집을 미리 먹어놔야 될 것 같은데 집인데 저거.
이쪽으로 가보자.
미리 들어가자, 그럼. 어.
음. 가는 길 조심.
동의한다.
근처에 소리 나는 것 같아.
어?
겨우 삼십 초 남았어요.
왜?
링은 가깝고요.
아니, 아니. 심장박동 센서 지금 보고 있는데.
오른쪽, 이쪽.
어?
내가 보는 쪽. 어, 이쪽.
안 보여.
없어? 응, 갈게.
어.
아, 집 쪽에 이미 있는 것 같다, 애들.
이미 선점했을 수도 있어.
음. 아까 그 발판에서 싸우는 애들이 그쪽으로 갔어.
음.
저쪽에 적이 있다.
보이지?
어, 보이네.
잡을까?
서 있네.
이미 다음 링 안이다.
잡아?
우리 무대가 되겠어.
어, 가까이 가자. 치자.
적 쉴드가 부서졌어.
적 쉴드를 산산조각 낸다. 장막을 들추해.
목표를 찾았다.
장전 중. 친구들,
이봐, 공격받고 있어.
어쩌라고.
수류탄 던질게. 수류탄 던질. 적 쉴드를 산산조각 낸다.
왔다. 내려왔다.
데미지 복구 중.
위로 빠졌다. 잡았어.
나이스.
악당을 쓰러뜨렸. 장전 중.
또 왔어. 오른쪽.
적이 가까이 있다.
오른쪽.
응.
적을 들켰다. 공격받고 있어. 적 쉴드가 부서졌어.
오케이. 하나 더.
저 당했어요.
어, 보이지?
응.
적이에요. 장전 중. 이쪽으로 가야 목표가 마주쳤어요.
나이스.
장전 중. 좋아. 분대 하나를 다 제거했어.
내가 살릴게, 여보. 채비, 채비.
두 군데 남았다.
내가 치료해줄게. 어서 일어나.
장막.
또 왔어. 또 왔어.
여기 라이벌을 찾았다.
실드 충전 중.
수리 중.
살려줄게.
아크.
내가 치료해줄게. 어서 일어나.
수류탄.
당했어요.
쉽지 않겠다.
터졌어.
한 명 눕혔고.
안 돼, 나는 지금 안 돼. 전투 불가.
잠깐만.
장전 중. 일어나, 치료해줄게.
잠깐 치료 좀 할게.
이 새끼 있구나. 조심해.
응,
저를 수리하겠어요.
나 수리.
이봐, 공격받고 있어.
응. 쉴드 셀 없다.
날 보고 있어. 장막의 뒤를 밝히겠다. 테르밋 투척. 데미지 복구. 테르밋 수류탄 공격.
여기 추가 보급품이다.
수리 중입니다.
리
데미지를 받고 있어요.
계속 계속.
장막을 밝히겠다.
아, 누웠다. 저기. 보시대.
응.
공격받고 있어.
여기 적이 있다. 링이 가까이에 있어요.
뒤에 있어?
이제
내가 치료해줄게.
아니지.
어서 일어나. 나 좀 도와줘봐. 공격받고 있어.
적의 실드를 공격받고 있어요. 적 처치. 장전 중. 적 실드를 장전 중. 테르밋 던진다.
적을 처치했다.
와, 미친.
뒤를 테르밋 수류탄 던진다.
실드 충전 중.
와, 개난장판.
다른 분대가 무대에 들어섰다.
두 번째 분대야. 그럼 조심해.
어, 온다.
오케이.
데미지를 받고 있어요. 저 쓰러졌어요.
아, 뒤에 있구나, 이 새끼.
공격받고 있다. 목표 발견. 장막 뒤엔 어떤 것이 있을까? 내 심장을 꺼내보이리라 친구.
어.
적 실드가 부서졌어.
상대편 실드를 산산조각 냈다.
눕혔어?
알았어.
여보, 그쪽 오, 쪽, 오른쪽 조심해요.
적을 제거했어. 우리 팀원 배너를 찾았어. 이봐,
조심해.
어,
공격받고 있어.
공격받고 있어.
빨리 들어가.
장전.
실드 충전 중.
실드를 충전 중이다.
아, 누웠다.
필요하면 실드로 내가 치료해줄게. 어서 일어나. 공격받는 중이야. 일 분. 걱정 마. 우리 분대원 배너를 찾았어. 분대를 싹 다 쓸었군. 한 분대 남았어. 쉬운걸?
내 거 다 털어먹어.
응,
링이 그렇게 멀지 않아.
어, 음, 돈이 마지막 분대야, 쟤네.
되겠다.
들켰다. 공격받고 있어.
음.
링 축소까지 삼십 초.
잘 채비하고 바로 들어올 거야 아마.
위험해. 실드 충전 중.
어, 코스틱이다.
아!
어, 스포터예요.
<laughs> 디보션. 재밌었다, 그지? 엄청 재밌었다.
슈팅
얘네는 우리가 두 군데랑 싸울 동안 꿀 빨아먹었네.
Apex 챔피언 탄생.
기다리고 있었어, 얘네가.
응, 와, 재밌었다. 아, 아쉽다. 이천오백 할 수 있었는데.